미국의 커피 프랜차이즈 스타벅스는 전 세계의 매장만 약 3만 개가 넘는 글로벌 기업인데요. 그 시작은 1971년 미국 워싱턴주 시애틀에서 커피 원두와 향신료 티 등을 파는 작은 상점에서 시작했습니다. 스타벅스를 만든 창업자들은 제리 볼드윈, 지브 시글, 고든 보커러. 이들의 공통점은 커피를 좋아해 커피 모임을 만들었고 스타벅스라는 상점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스타벅스는 왜 스타벅스인가? 창업자들의 또 다른 공통점은 허먼 멜빌의 유명한 소설 모비딕을 좋아한다는 것인데요. 처음 브랜드 이름의 후보에 올랐던 것이 피쿼드와 스타벅스였습니다. 피쿼드는 소설 모비딕에 등장하는 포경선의 이름이고 그 배의 1등 항해사의 이름이 스타벅입니다. 모비딕의 주요 등장인물인 에이해브 선장은 흰색 향유고래 모비딕을 잡기 위해서 40년 넘게 포경선을 탄 인물인데 과거 모비딕을 잡으려다 한쪽 다리를 잃은 후 오로지 복수심으로 모비딕을 잡기 위해 총력을 기울였던 감정적인 인물입니다. 이에 반해 1등 항해사 스타벅은 선장과 정반대의 성향으로 냉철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 인물로 등장합니다. 복수심에 사로잡힌 선장에게 늘 합리적이고 지혜로운 의견을 제시하곤 했다는 스타벅의 이름에 복수 형태인 S를 붙여 지금의 스타벅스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스타벅스 로고는 누구일까? 스타벅스 로고에서 얼굴 옆에 있는 건 팔이 아니라 꼬리입니다. 스타벅스 로고에 그려져 있는 초록색 긴 머리의 그녀의 정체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세이렌입니다. 인어공주 이야기도 바로 이 세이렌에서 기원했다고 하는데요. 세이렌은 매우 아름다운 미모를 가지고 노래를 매혹적으로 부르며 작은 바위섬에 살았다고 합니다. 바다를 항해하던 항해사들이 이렇게 새처럼 아름다운 목소리를 내는 세이렌의 노랫소리를 들으면 정신을 잃고 세이렌 쪽을 향해 가다 암초에 부딪혀 죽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구급차에서 울리는 소리 사이렌도 여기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스타벅스의 로고는 사람들이 한번 마시면 세이렌처럼 빠져나올 수 없는 매력적인 커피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스타벅스 로고에 나오는 세이렌은 17세기 판화를 참고로 제작됐다고 하는데 이런 세이렌이 그려진 스타벅스 로고는 지금까지 총 4번에 걸친 디자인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1971년 스타벅스 로고. 1971년 창업 당시에는 지금처럼 초록색이 아닌 갈색이었고 긴 머리에 세이렌이 상반신이 나체인 상태로 다소 민망한 그림이었습니다. 이는 1971년 스타벅스 측에서 고용한 디자이너 테리 해클러가 디자인한 세이렌으로 실제 신화 속 주인공인 세이렌의 모습을 사실적으로 묘사했다고 합니다. 1987년 스타벅스 로고. 당시 스타벅스의 마케팅 이사였던 하워드 슐츠가 스타벅스를 인수한 이후부터 현재와 유사한 모양의 스타벅스 로고가 탄생하게 됩니다. 또한 항해사를 상징하는 별을 더했으며 기존에 본인이 운영하던 일 지오날레 카페의 로고색인 초록색을 입혔다고 합니다. 1992년 스타벅스 로고. 1992년 당시에는 스타벅스가 상장기업이 되던 해였습니다. 때문에 다국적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세이렌이 마치 다리를 벌리고 있는 듯한 기존의 로고는 부적절하다라는 의견이 많았고, 이에 세이렌의 크기를 키워서 하반신은 보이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2011년 스타벅스 로고. 2011년 창립 40주년을 맞이해서 새로 나온 로고에는 겉에 테두리와 영어를 아예 빼버리고 세이렌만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테두리를 없앤 이유는 세이렌을 가두었던 틀을 없애고 세계로 도약하려는 뜻이 있으며, 스타벅스가 미국 회사가 아닌 글로벌 회사임을 강조하기 위해 영문을 뺀 것이고, 커피라는 문구를 뺀 것은 커피뿐만 아니라 새로운 사업에도 진출할 의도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